아, 안녕하십니까. 약초 부부입니다. 아, 오늘은요, 아, 비가 좀 많이 내리네요. 저 오후에. 이게 보면은요, 우리나라 야산에 분포하고 있으며 지방에 따라서는 개두릅 나무라고도 하죠.
이건 참두릅나무야.
엄나무는 음나무 하면 우리가 즐겨 먹는 보양식 백숙이에요. 많이 넣어서 이거를 항상 친숙하게 주변에서 먹고 있었죠. 이게 보면은요,
우와. 응.
예, 아, 이게 아우, 지금 비가 좀 내리네요.
어, 연해. 이거 참엄나무래. 이거 봐.
싸, 이게 보면요, 쌉쌀하고 향기가 좋은 아주 인기 있는 나물이기도 하죠. 이게요.
어, 연하다.
자연산 엄나무는요, 껍질을 해동피라고 약재로도 사용을 많이 했습니다. 이게요. 이거는 이제 새싹인 엄나무 순에는요, 각종 비타민과 무기질, 사포닌, 항산, 화물질, 항암, 향균 성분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게요. 이게 효능을 보면 허리와 다리를 쓰지 못하는 마비 증상이 있는데 예방이 많이 되고요. 엄나무 순은 성질은 차고 맛이 많이 먹으면 배탈이 날 수 있으니 조금씩 복용하는 게 참 좋지요. 보면은요. 이게 또 당뇨, 암 예방 치료, 어지럼증, 관절 질환, 엄나무를 그렇게 해서 반찬으로요, 이렇게 나물로 해서 먹으면 참 좋습니다. 이 엄나무는 참 오래됐네. 이게 보니까 아, 지금 너무 오래됐는데 지금 이게 산 바로 밑에 이게 있는데 지금 이분들이 이게 지장이 많아 가지고 이거를 좀 제거하는 중에 저들을 이렇게 만났네요.
엄청 오래된 거야. 긴데.
촬영을 좀 하라고 이렇게 도움을 좀 얻었네요. 이게 또 엄나무가 참 몸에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감자에 먹어도 맛있어.
약으로.
반- 감자하면 약돼.
이걸 또 감주로 해가지고요, 이렇게 먹으면은 효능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 이 나무를 보니까 이거는 한, 아, 오래됐네.
엄청 오래됐어.
한 오십 년 이상이 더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좀 주인께서 이게 좀 장애물이 되나 봐요. 그래서 이거를 제거하는 순간에 저들이 이렇게 나타나 가지고 지금 촬영을 좀 하고 있는데요.
아이고, 엄청 연해.
아, 이게 정말 이쪽에 또 남부지방에 있는 분들은 이거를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음식을. 요거를 참 엄나무를 굉장히 즐겨서 이렇게 좀 잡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 비었어.
이걸 보면은. 여기 순인데요.
이거 빈
요거 봐보세요. 요거 좀 들어봐.
이거 한번 들어봐요.
<laughs> 엄청 연해.
자, 아, 참 연, 연하네요.
보들보들해.
이게 참, 이게 참 뭐 보약입니다. 이게, 이게 한 삼 대 나물로 이게 참 보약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네요.
보들보들해.
아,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지금 막 저걸 하는 도중에 저들이, 예, 이렇게 와서 좀 이게, 예, 촬영을 좀 한다고 했더니 특히 설악을 해 주시네요.
자르는 중에 촬영 좀 하겠습니다. 와, 이거 너무 좋아.
따봐.
응.
아, 이것도 참 연하고, 이 보약이라는 게 이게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가까운 데서도 이렇게 흔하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잘 보셨다가 조금 도움이 됐으면은 저들한텐 마음이 좀 흐뭇하겠습니다. 아, 비가 내리는데도 참 마음이 참 기쁘네요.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런 걸 보여주게 돼서 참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자, 요거 좀 한번 보자.
어떤 거?
야, 이 나무 오래됐네. 하, 이건 오래됐네. 이 나무도 이게 참 좋습니다. 이게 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부족한 점은 인터넷으로 좀 찾아가지고 좀 모든 사람들이 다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보, 이쪽으로 오세요. 그거 들으세요. 일로 가져와. 저 가져와. 아, 비가 좀 또 많이 내리네요. 아, 아, 참 좋네요. 자, 여보.
응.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여러분 행복하시고 모든 가정이 전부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약초 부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